나경원 의원님 좀 제발 법사위 좀 나가주세요. 법사위 나오신 목적이 벌금 받아가지고 의원직 유지시키시는 거잖아요. 검찰에서 항소도 포기했으니까 이제 벌금이 유지되실 테니 법사위 제발 좀 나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성추행 자꾸 얘기하시는데 국민의힘 의원님 지금 돌아가신 분 얘기해 볼까요? 비서진, 비서관 성폭력 해가지고 목숨을 끊으셨잖아요. 국민의힘 성폭력당 아닙니까? 어디에다가 지금 성폭력 얘기를 합니까? 지금 국민의힘이 그런 말씀하실 자격이 없으세요. 하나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나경원 의원님 지난 법사위에 저한테 수사 안 받고 도망간 주제에 이렇게 표현하셨어요. 나경원 의원님, 제가 어떤 수사를 안 받고 피해 다녔다는 건지, 제가 수사 안 받고 도망 다녔으면 윤석열 정권 때 기소중지돼서 벌써 잡혀갔겠죠. 수사 안 받고 피했다는 말씀을 하신 부분에 대해서 사과하세요.